네, 안녕하십니까. 상시 계약 체결 플랫폼 블록챗 대표 이장훈입니다. 그럼 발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문제인식입니다. 사실 비즈니스 환경에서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계약 내용이 너무 빈번하게 바뀝니다. 사실 저만 하더라도 작년에 개발 외주를 진행했었는데요. 그때 계약 내용대로 업무가 종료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디자인이 변경되거나 아니면 기획이 변경되거나 아니면 텍스트를 한 1픽셀만 옆으로 옮겨주세요. 이런 사소한 변경사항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계약 내용이 변경될 때마다 일일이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았습니다. 구두나 메신저로 협의를 하고 모든 것들을 다 기록화하지 계약서를 서면으로 작성해서 날인을 받고 이런 과정 거치지 않습니다. 왜냐? 너무 번거롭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실 클라이언트한테 그게 좀 째째하게 보일 수 있어서 약간 비즈니스적으로 위축되는 감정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고 서면으로 기록을 남겨놓지 않으면은 나중에 법적으로 보호받지 못하는 상태가 되게 많았습니다. 실제 저희가 콜드 콜링으로 200명의 스타트업에게 질문을 또 해봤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질문으로 계약 이행 과정에서 임의로 계약이 수정되거나 피해가 발생한 경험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에는 72%의 스타트업들이 그렇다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그 72% 중에서 얼마나 많은 스타트업들이 피해를 받은 경우 법적 절차에 따라 적당한 보상을 받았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는 비교적 낮은 수치인 16%만 그렇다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왜 이렇게 피해를 받은 사람은 많고 피해에 대한 보상을 받은 사람이 적냐? 이거를 제가 다시 한번 질의를 해봤을 때 이분들도 똑같이 귀찮아서 아니면은 번거로워서 아니면 계약을 해야 되는 경우를 몰랐어서 피해가 발생을 했을 때 법적 조치를 취하지 못했다라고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솔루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시 계약이 가능한 채팅 형태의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현재 MVP 개발이 완료된 상황이고 핵심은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 저희가 매일 보는 것처럼 채팅 환경에서 업무 내용을 주고받고 계약서를 등록을 합니다. 계약서를 등록을 하면 두 번째, 상대방이 승인과 거절을 함으로써 이 상호 승인이 체결이 되게 됩니다. 이 계약 내용을 보고 야, 계약 내용이 너무 비용이 너무 많은 것 같다, 아니면 일정이 너무 촉박한 것 같다, 그런 경우에 거절을 하고 이 모든 내용은 블록체인의 기록에 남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두 번째 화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계약을 체결하고 나면 언젠가는 계약 내용을 변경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블록챗에서는 계약 내용을 변경할 때 채팅 메시지를 기존 계약에 편입하고 그 채팅 내용의 순서 그리고 승인과 거절 여부를 다 기록을 해서 계약 변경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일련의 과정 모든 것들이 계약서 관리에 다 저장되어서 계약이 어떻게 시작되었고 어떻게 변경되었고 누가 모든 변경을 만들었는지 다 일일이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저희 플랫폼인데 그럼 비교 우위는 무엇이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채팅 어플 형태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매우 쉽다는 것입니다. 채팅 상황에서의 계약서 작성 수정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계약에 관한 진입장벽을 완화하는 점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무결성을 담보함으로써 단순 채팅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기록이 아닌 법률적 효력을 가진 상호 합의 문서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대형 로펌들에서 법률 자문을 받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모든 두 가지, 첫 번째, 두 번째의 이점을 가지고 계약서를 관리를 함으로써 사업에 대한 안정성을 증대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돈을 어떻게 벌 것인가? 두 가지의 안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채팅방 개설에 따른 과금 체계를 요구하거나 아니면은 월별 구독료를 받는 구독 체계를 가거나, 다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아직 파트너사와 협의를 진행하는 중이기 때문에 좀 유동적인 부분입니다. 저희가 처음에 유효 시장 규모를 계산했을 때 국내 중소기업, 소상공인 사업자 전체를 잡았습니다. 720만 개. 다만 그 중에서 스마트폰이나 어플리케이션 활용에 익숙한 분들은 또 따로 있기 때문에 50대 이하의 사업자 수 370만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370만 개의 모든 분들이 월별 10,000원을 내고 1년 동안 구독을 했을 경우에 4,400억이라는 규모가 나옵니다. 다만 이 역시 유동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른 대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저희는 무엇이 다르냐? 비교 우위도 있지만 모듈사인의 경우에는 대부분 일회성 계약에만 특화된 전자결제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계약을 바꾸거나 하면은 사실 번거로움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들도 아니면 회사들도 서로 소통할 때 사용하긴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채팅이기 때문에 업무적인 측면에서는 좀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 블록챗은 이 두 문제점을 다 해결함으로써 계약 내용이 지속적으로 수정되거나 변경될 수 있게 하고 채팅 형태 중에서 업무형 채팅 형태에 더 집중하였기 때문에 업무에도 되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저희 초기 진입 전략은 다음과 같습니다. 계약서의 수정이 빈번한 업종을 중심으로 확대할 예정인데, 첫 번째는 제가 작년에 몸을 담그고 있었던 개발 및 디자인 외주기업 시장으로 시작을 해서 유통 및 제조, 그리고 해외 수출입, 그리고 비즈니스 전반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 부분도 저희가 파트너사와 협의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순서나 아니면은 전략도 유동적이기 때문에 변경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저희 팀입니다. 저는 실리콘밸리 출신 개발자로서 이제 국내외에서 개발 경험과 블록체인 기술을 터득을 하였고, 저희 파트너인 김정우 CLO는 변호사 출신이기 때문에 법적 지식이 더 출중하고, 그리고 컴퓨터공학 박사이기 때문에 개발에도 필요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희 블록챗은 이렇듯이 legal tech 업계를 선도할 자격과 그리고 열정을 가진 팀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Q&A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 잘 들었습니다. 지금 unique value 전에 아까 블록체인을 말씀하셨는데 그 현재 블록체인 기술을 어떻게 쓰고 계신지 하고 거기에 대한 아니면 자체 기술이 있는 건지 아니면 BaaS를 사용하시는 건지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네. 저희는 이제 custom으로 이제 다 설치를 해서 저희 custom 블록체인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일단 하이퍼레저 기준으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좀 기술적 설명을 드리면은 제가 코인을 발행하는 것이 아니고 token economy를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단순히 데이터가 데이터와 연결이 돼 있고 무결성을 보장하는 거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custom 이제 enterprise 블록체인으로 저희 custom 노드를 설정하고 거기서 데이터가 저장되고 계약서들이 다 편입될 수 있도록 하는 거를 집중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굉장히 많은 그 업체를 대상으로 했을 때는 뭐 지역별로 이렇게 나눠서, 왜냐면 아시겠지만 하이퍼레저로 쓰신다고 하시면 노드가 많아지면 PBFT나 그런 메시지가 워낙 많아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성능적인 부분도 많이 좀 이슈가 있을 텐데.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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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도 저희가 고려를 해서 이제 infrastructure를 구축했는데요. 저희 Elastic Load Balancer를 사용해서 모든 트래픽을 적절하게 분산을 하고 자동으로 scaling하는 시스템을 또 이제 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능 테스트를 해봤을 때 초당 한 10만 건의 메시지가 오고 가도 일반적인 채팅 어플리케이션처럼 소통이 된다는 걸 또 확인을 하였습니다.
어, 이제 앞에서 나온 거랑 유사한 질문인데요. 그러니까 계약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가 믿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신뢰를 필요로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스타트업이 내가 이런 솔루션을 개발을 했다. 그러면 이제 그럼 우선 굉장히 많은 데에서 그 앱을 다운을 받아가지고 그걸 표준으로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과연 그 서로 믿지 못해서 계약을 하고 공증을 하고 그러는데 스타트업의 솔루션을 내가 믿고 맡길 것이냐라고 하는 그런 이제 의문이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전통적으로는 이게 그냥 이더리움 기반의 smart contract으로 간다 그러면은 조금 더 신뢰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더리움 기술이 완벽하지 않아서 smart contract이 작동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는 이더리움보다 더 좋은 솔루션을 가장 믿을 수 있는 걸 만들어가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는 비즈니스가 잘 될지 의문이 있습니다.
네, 그 부분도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 부분은 뭐 개발적이나 제품 자체의 문제이기다 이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사용자의 신뢰를 어떻게 끌어낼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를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저희 협력 업체를 통해서 일단 처음에 B2B로 확장을 하고 사업들에서 약간 입소문으로 처음에 진행을 하는데 이제 점차 이제 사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이제 그때 이제 C2C로 한번 해볼 계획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B2B면 어느 에 초점을 두는 거예요?
잘 못 들었습니다.
B2B 시장도 많잖아요. 어디에 초점을 두시는지.
잘 안 들려서.
B2B 시장도 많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느 산업에 어떤 기업들 뭐 있는 생각 염두에 두시는 게 있나요?
네. 저희가 첫 전략으로는 제가 개발 외주 시장에 있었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제 같이 계약을 진행했었던 그분들한테 이제 저희 소프트웨어를 소개를 하고 그분들과 이제 협약을 맺어서 사용하는 것으로 일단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다리가 아파요.
네, 앞에 질문하신 분과 비슷한 이슈인데요. 계약이라는 것이 기업에서 또 B2B로 하신다고 하시니까 굉장히 보안상의 중요한 서류이기 때문에 그 계약 서류를 체결하는 과정에서 또 보안적인 우려들도 크고 이 데이터들이 블록체인이라고 하시긴 하시지만은 어쨌든 기업에서도 이 계약 서류에 대한 어떤 관리나 이런 부분에 대한 강한 그 규정이나 이런 부분을 갖고 있을 텐데요. 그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어떻게 이제 보완을 하고 계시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그리고 이 내용이 개발 디자인 외주 용역 시장에서 시작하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게 월 정액제로 이렇게 받으시는데 계약이라는 것이 생각만큼 어느 기업이나 이제 계약을 최소한 적게 체결하고 그 계약된 조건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그 계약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계약을 자주 변경하고 싶어 하거나 그런 걸 예상해서 처음 계약되는 경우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럴 경우에 계약이 이제 단건으로 비용을 내는 것에 비해서 월 정액을 내는 것에 대해서 소비자 입장에서 특히 좀 규모가 작다든지 영세한 기업일 경우에 또 개발 디자인 외주 용역 시장이 그렇게 월 회비를 낼 수 있을 만큼 이 투자가 이제 쉽지 않은 상황을 고려할 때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수익원을 좀 확보하거나 확대할 수 있을까요?
네, 그 질문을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약간 보안에 대한 문제, 사용자들 염려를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 답변 드렸던 것처럼 마케팅적으로 풀어가려고 하고 있는데 좀 상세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대형 로펌을 끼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법률 자문이 필요하고 보안적으로 결함이 있을 때는 그걸 초기에 잡아내야지 큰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실들을 저희가 마케팅에 이제 녹여냄에 더불어서 초기에는 아무래도 B2B로 계약을 체결할 때 저희가 처음에 그 세일즈를 따낼 때는 이제 대형 로펌들의 변호사님들과 함께 동행을 해서 약간 이걸 공증하는 방식으로 영업을 하는 전략을 잡고 있고요. 두 번째로 질문 주신 그 소비를 하기에 약간 부담스럽다, 월별 하기엔 부담스럽다에 대한 전략으로는 아까 이제 제가 두 가지 안을 드렸는데, 만약에 월별을 하는 게 좀 더 이득이 되는 사용자들한테는 월별 구독료를 받을 것이고, 만약에 건당으로 하는 게 좀 더 이득이 되는 사용자들에게는 건당으로 이제 과금을 요구할 예상입니다. 처음에 진입 시장에 따라서 어떤 거를 먼저 선택할지는 다르겠지만 지금은 구독 모델로 해달라는 요청이 많이 있어서 그쪽으로 기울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모델을 예를 들면은 산업마다 association들이 있잖아요.
네네.
뭐 협회라든지 외식업 산업이면 외식업 산업, 외주용역이면 외주용역 association들이 있는데 그쪽에서 어떤 서비스화해서 그런 협회 단체들과 협업해서 이거를 좀 확산한다든지 이런 다른 모델을 뭐 고민을 해보시거나 하시는 거는 우리 비즈니스 모델과 많이 상충되는지.
네네. 아, 아닙니다. 그 컨소시엄도 저희가 지금 구축을 시작을 하려고 해서 문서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컨소시엄에서 이제 단체들끼리 다 연합해서 그 co-sharing 그 feature를 한번 해보고 있는데 그거는 아직 초기 단계라서 명확한 이제 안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그러면 시간 관계상 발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